말씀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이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이 절로 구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이제 음, 오늘 길갈이 어제 우리가 봤듯이 굴러가게 하라 이런 의미가 이 길갈에 들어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할례를 시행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할례 없는 백성으로 살다가 이제 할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증표인 그 내용을 이제 할례를 통해서 다시 회복하는 자리로 가게 됩니다.
오 장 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가나안 정복 기사를 기록하고 있는 본서 첫 번째, 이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부, 그러니까 여호수아서 일 장부터 십이 장 가운데 이 정, 정복 전쟁과 준비와 관련된 기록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전반부의 오 장의 일 장부터 오 장 준비, 정복 전쟁 준비의 종결 어, 부분에 해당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스라엘이 그토록 고대하던 가나안 입성을 어, 이룬 백성들의 이제 본격적인 전쟁 준비의 최종 단계가 바로 어, 계속 얘기하지만 전쟁 준비, 무기 점검이 아니라 할례입니다. 할례. 그러니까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죠. 그래서 그 자손이 언약이 백성이 되었음을 증명하는 것이 할례였습니다. 따라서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다 할례를 시행해야 됩니다. 어, 그러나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이후 광야 사십 년간 방황하는 동안에 할례를 시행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스라엘은 그 가나안 정복이라는 아주 큰 어, 사명을 앞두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가 정립이 필요했습니다. 이 하나님은 광야에서 태어나 할례를 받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하도록 명하신 것입니다. 즉, 이 정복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것은 그곳에서 들어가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되는데 그 거룩한 백성의 증표, 언약의 증표, 그 언약의 증표가 바로 할례인데 그거 없이 저희 가서 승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작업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또 어, 할례를 하지 않고 들어가거나 또 가서 할례를 한다는 것은 어, 굉장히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 할례를 시행, 어, 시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시행한다는 것은 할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믿음이죠. 왜냐하면 할례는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할례할 때 저쪽에서 그걸 알고 쳐들어오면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데 이제 끝나는 거죠, 사실은. 어, 이스라엘 백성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어, 그 믿음과 순종의 자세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요단강을 도하면서 그 기적을 맛봤기 때문에 예, 과감히 할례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절에 보면 어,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들어, 어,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자손이 이방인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었음을 증거로 표를 낸 것입니다.
제 창세기 십칠 장에 나오죠. 근데 이제 그, 그럼 왜 할례냐? 어, 이제 특히 남자의 중앙에 있는 것이고 자기가 매번 거의 뭐, 뭐 소변을 보거나 할 때 항상, 어, 보는 거예요. 보면서 내가 어떤 존재지? 예, 내가 어떤 사람이지? 물론 이제 이것이 주-, 중동 지역이 덥기 때문에, 어, 아주 그 청결함으로도 증명이 되긴 하지만 그 자기를 자꾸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하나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 백성이다. 왜 우리가 목사님들이 이제 이렇게 가운을 입고 스톨 가운을 입고 있는 것처럼 그래 가운 있는 것은 어, 내가 목사지 하면서 자기를 확인하는 거. 왜냐하면 인생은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자기를 확인하는 거야. 나는 어떤 존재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고 그럼 그런 존재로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표시가 이 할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이 사, 할례가 이 사, 끊어졌던 거예요. 사십 년 전에 애굽에서 나온 이십 세 이상의 이스라엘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았지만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자손은 아직 할례를 받지 못한 상태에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큰 대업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정상적 관계가 재정립해야 된다는 거죠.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모두 할례를 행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적 가나안인 하나님 나라를 향한 영적 순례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언약의 백성으로의 인, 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할례는 뭐냐? 자, 신비, 마음의 할례라고 그랬어요. 마음의 할례. 우리의 마음의 할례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아, 나는 예수의 제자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았지. 내 안에 항상 할례처럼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고 그 거듭남, 거듭남의 증표, 거듭남의 확인, 그 거듭남의 확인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옛사람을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새롭게 거듭나는 그런 할례를 행하는 그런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아라. 아, 너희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언약의 표시로서 하나님의 그 할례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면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아, 그 칭찬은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라. 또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 그러니까 성령 세례, 성령의 역사, 그 성령의 사람만이 이제 신비의 할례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모든 일에 임할 때에 영적 승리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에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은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아, 그것은 애굽에서 할례 받은 이스라엘 남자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거리에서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간 광야 생활 동안 태어난 이스라엘 자손들은 할례를 행치 못했기 때문에 할례 없는 자가 되었다 이거예요. 할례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의 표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정상적인 관계, 그런 관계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확인하는 자리. 이 할례는 하나님과 우리 간의 상호 두 가지 요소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입장에서 나의 백성이고 내, 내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을 한 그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확인하는 자리. 그래서 내 백성이 확인하는 자리이고 동시에 할례를 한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인. 그러니까 하나님 쪽에서의 확인과 인생 쪽에서 확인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부분을 영적으로 잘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내 쪽에서 확인했을 때 오는 삶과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야 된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고 그것이 나의 사명이라는 거죠. 그것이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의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명을 가지고 그래서 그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백성, 예수의 제자.
이거를 내 안에서 내가 계속 그 이스라엘 백성의 할례를 확인, 내가 매일매일 할례를 확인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어, 생각하는 거와 오늘날 우리의 영의 할례, 즉 예수 그리스도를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기준. 그러니까 이 기준이 뭐냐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예수의 제자야. 라고 하는 기준으로서 내가 살아가는 것과 그 기준이 없이 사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하늘과 땅 차이일 수 있느냐? 우리가 그 기준이 없으면 어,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 있어요. 함부로 생각할 수 있고 함부로 행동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예수의 제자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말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주의하고 내가 마, 이, 마, 말하는 이 말이 혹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지 못하지 않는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표시가 안 나죠. 어떻게 표시가 낼 수 있겠어요? 표시가 안 나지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어떤 확인이, 그 확인이 계속 되면서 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확인을 통해서 나의 삶의 모든 내용이 전반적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또 하나. 이스라엘 백성은 할례 공동체예요. 그 공동체 전체가 할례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 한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것들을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제자 공동체예요. 예수의 제자 공동체가 모여서 만드는 것이 바로 에클레시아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소속돼 그 공동체 속에서 살아갈 때에 내가 하지 못하는 거, 내가 혹시 놓치는 거, 내가 혹시 연약한 것들을 같이 세우고 일으켜 세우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받게 하여 할례 받은 백성으로서 사는 삶의 내용, 그리고 그렇지, 그렇지 않은 삶의 내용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의 제자 공동체로 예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것과 그렇지 않고 그냥 어, 속된 말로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 그 차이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팔 절에 보면 온 백성이 할례를 행하기를 필하여 마침이 백성이 진중 각 초소에서 어, 낫기를 기다릴 때에, 그러니까 전쟁 중인데 모두가 이 이제 삼 일 정도 걸리거든요. 아무것도 못해. 자, 할례를 행했을 때 모든 장정 남자들은 다 이제 할례를 했어요. 그럼 삼 일 동안은 무방비 상태예요. 그 어떤 일도 할 수 없어요.
근데 지금 적군이 저 앞에 있거든요. 그 어떤 일도 할 수 없을 때의 이, 이 이스라엘 백성의 불안함이 있지 않겠어요? 그때에 거룩한 일을 행, 행하고 어, 정결하게 했을 때에 무방비 상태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무기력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일을 할 때 내가 어, 예수의 제자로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참아야 될 때가 있어요. 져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억울할 때가 있어요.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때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없는 그런 한계, 결핍, 그때에 우리가 가장 약할 그때에 가장 강하다고 했어요. 어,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제자들의 마음이 굳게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환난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연약하고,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상황적으로 우리 정체성상 어, 우리가 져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양보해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안 지려고 그러고 안 양보하려고 그러면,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설 수가 없어요. 그때 참는 거예요. 그때 잠잠한 거예요. 어제 보니까 교회 그 팻말에다가 왜 이, 이단인 것 같아요. 뭘 붙여놓고 갔어요. 뭐 교회는 망한다 그러고 이제 자기들만의 참 진리다. 근데 스티커가 막 안 떨어지는 스티커 있죠. 물로 가져와서 막 닦아내야 돼. 이제 그, 그걸 누구를 같이 봤냐면 어제 오신 스포츠 선교 간사님들이 진짜 네 명 다 장정이죠. 네 명 다 운동선수 출신들이고 저랑 이래 봤는데 그걸 보고 저도 속에서 이, 이 속에서 화가 나더라고요. 이런 비겁한 사람들. 그래서 거기 뭐 씨씨티비로 뭐 그 사람들 점검해서 그 사람 잡아갈 것도 아니고.
근데 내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감수하고 감당해라. 그게 우리 교회가 잘못하는 것도 있잖아요. 왜? 기종, 기성교회가 어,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고 잘못하는 거 많잖아요. 음? 명성교회 뭐 세습 문제라든지 이런 굵직굵직한 사건들, 성범죄들 뭐 이런 거 많잖아요. 그래, 맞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물로 여기서 이제 물로 파갖고 떼면서 이, 이 스티커를 붙인 사람을 저주하고 욕하는 게 아니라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죄악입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 스티커를 백 장, 천 장 붙인들 우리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줄 수 있더라. 근데 길길이 뛰고 분노하면 정신 못 차린 거죠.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죄악입니다. 딴 애는 그런 생각했어요. 아니, 시골 교회 와서 이렇게 하지 말고 큰 교회 가서 하지. 왜 여기 와서 그래? 라고도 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 같은 교회들이고 또 같은 교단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싸워주시고 우리의 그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강하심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길갈이라는 것은 우리의 수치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수치를 제거하는 것, 그것은 어, 죄를 더 이상 짓지 않는 거죠. 죄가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어, 심고 예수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 백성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수치를 제거해 주시고 길갈이 실현되는 거죠. 오늘까지 길갈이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 혹시 이 개인적으로의 수치들, 지난 평생을 살아오면서 왔던 수치들을 예수 안에 들어오면서 그 모든 죄를 다 제거해 주시고, 또 우리 단석교회 공동체가 혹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수치를 어, 어, 죄가 있다면 그 수치를 제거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다시 하나님 백성으로, 언약의 백성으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모든 수치를 제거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